오늘은 2024년 10월 13일이고요. 기온은 17도에서 23도로 달리기에 괜찮은 날이네요. 출발할 때는 맑은 날이었는데 달리는 중 구름이 많이 끼기 시작하네요. 지금 시간은 오전 7시로 일요일이라 그런가 오전 시간에는 차가 거의 없네요. 오늘은 내비가 시흥대로로 안내를 해요. 지금 달리고 있는 곳은 서울시 금천구입니다. 시흥대로를 따라 쭉 직진해주고요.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있는 기아대교 앞 교차로를 지나 경기도 안양시로 들어섭니다. 계속해서 지금 달리고 있는 도로를 따라 직진해줍니다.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있는 유원지 고가 차도를 지난 후 연속해서 나오는 지하차도를 지나가줍니다. 잠시 후 경기도 의왕시로 들어서서 잠시 경기도 의왕시를 달려줍니다. 잠시 더 달려 경기도 수원시로 들어섭니다. 계속 직진해주고요. 이어나오는 터널을 통과해줍니다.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지동에 있는 동수원 사거리에서 좌회전해 42번 국도 중부대로에 합류해주어 달립니다. 아직은 이른 오전이라 교통량은 많지 않아 도심지어도 달릴만한데 떠오르는 태양의 방향이 역광이어서 눈이 많이 부시네요. 길 따라 잠시 달리면 경기도 용인시로 접어듭니다. 잠시 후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에 있는 영덕 고가교를 지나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있는 수원 신갈TG 사거리에서 바닥의 녹색 안내선을 따라 용인, 분당 방면으로 이동합니다.
이어 나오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에 있는 강남대 지하차도를 지나갑니다. 이렇게 서울에서부터 용인시까지 복잡한 도심지를 통과하고 나니 조금 쉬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마침 보이는 편의점에서 잠시 쉬고 다시 출발합니다. 길 따라 쭉 직진해 용인시청 부근을 지나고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김양장동에 있는 통일공원 삼거리에서 우측으로 이동합니다. 잠시 후 나오는 용인 육교를 지나가고요. 길 따라 계속해서 직진해줍니다. 지금 달리고 있는 도로는 42번 국도 중부대로입니다. 조금 더 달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양지리에 있는 양지 IC 사거리에서 우회전해 17번 국도 죽양대로에 합류해줍니다. 길 따라 쭉 직진해주면 되는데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맹리 능안 삼거리 부근을 지날 즈음 작업 중인 구간이 나오네요. 작업 구간은 5km 정도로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 근곡리 노동 삼거리에서 작업 구간이 끝났어요. 급할 건 없으니 천천히 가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답답한 건 어쩔 수 없네요. 그리고 이제 좀 달려보나 했는데 이번엔 안개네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 백곡리에 있는 백암교차로를 지날 즈음 시야를 가릴 정도의 안개여서 서행해야 했어요. 그렇게 달리다 보니 경기도 안성시로 들어섰고요. 안성시로 들어서서도 한동안 안개길을 달려 경기도 안성시 죽산면 매산리에 있는 매산교차로를 지날 즈음 안개가 조금 옅어졌어요. 이렇게 8km 정도의 안개 구간을 지나왔어요. 공사 구간에 이어 안개까지 생각지도 못하게 시간을 많이 허비했네요. 조금 더 달려 경기도 안성시 죽산면 죽산리에 있는 죽산교차로에서 좌회전해 38번 국도 서동대로에 합류해줍니다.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 월정리에 있는 일죽 IC 삼거리 교차로를 지나고요. 조금 더 달려 나오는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 송천리에 있는 월정교차로에서 우측으로 빠져줍니다.
잠시 후 회전교차로가 나오면 시계 방향이 가리키는 곳을 따라 이동해줍니다. 지금 달리고 있는 도로는 306번 지방도 일생로입니다. 길 따라 쭉 직진해주고요. 어느 정도 달리면 경기도 안성시를 지나 경기도 이천시로 들어서게 됩니다. 길 따라 계속 직진해주고요. 잠시 후 충청북도 음성군에 들어섰어요. 전에 언젠가 이 부분을 지날 때 직진했던 기억이 있어 직진하려는데 내비가 우측으로 빠지라고 하네요. 일단 내비 말을 듣기로 하고 우회전해봅니다. 분위기 있는 한적한 길이 이어지네요. 잠시 이 길을 따라 이동 후 충청북도 음성군 생극면 도신리에 있는 도신교차로에서 우회전해 21번 국도인 생음대로에 합류해줍니다. 달리던 중 도로 번호는 21번에서 37번 국도로 바뀌었네요. 길 따라 쭉 직진해 충청북도 음성군 원남면 한우리에 있는 음성교차로 부근을 지나고요. 조금 더 달려 충청북도 괴산군으로 들어섭니다. 계속해서 지금 달리고 있는 37번 국도를 따라 직진해줍니다. 잠시 후 충청북도 괴산군 괴산읍 서부리에 있는 괴산교차로를 지나면 지금 달리고 있는 도로는 37번 국도 상경로에서 34번 국도 중부로가 되었어요. 충청북도 괴산군 칠성면 부근을 지날 즈음 시계를 보니 오전 10시가 넘은 시간이네요. 용인시에서 잠깐 쉰 뒤로 계속 달렸더니 좀 피곤하기도 하고 출출하기도 해서 잠깐 쉬어가려는 생각이 들 즈음 휴게소가 보이네요. 휴게소에 들려 간식 등을 먹으며 잠시 쉬고 다시 출발합니다.
휴게소를 나와 잠시 달리면 충청북도 괴산군 연풍면 삼풍리에 있는 연풍 IC 교차로가 나와요. 이곳에서 우측으로 빠져 3번 국도 문경대로에 합류해줍니다. 잠시 후 충청북도 괴산군 연풍면 주진리에 있는 이화령 터널을 지나 경상북도 문경시로 들어섭니다. 달리던 길 따라 계속 직진해주고요. 잠시 후 경상북도 문경시 호계면 견탄리에 있는 견탄사거리를 지나면 지금 달리고 있는 3번 국도 문경대로는 34번 상무로로 도로 번호와 이름이 바뀌네요. 계속해서 직진해주고요. 어느 정도 달리면 경상북도 문경시 산양면 반곡리 산양교차로가 나와요. 이곳에서 좌회전해 34번 국도 경서로에 합류해줍니다. 길 따라 잠시 달리면 지금 달리고 있는 경상북도 문경시를 지나 경상북도 예천군으로 접어듭니다. 지금 달리고 있는 도로를 따라 계속 직진해주고요. 잠시 후 경상북도 예천군 개포면 가곡리에 있는 개포교차로를 지나갑니다. 조금 더 달려 경상북도 예천군 예천읍 진해리에 있는 진해 교차로에서 우측으로 빠져주고요. 계속해서 길 따라 직진해줍니다. 잠시 후 나오는 경상북도 예천군 호명읍 직산리에 있는 직산터널을 통과해줍니다. 조금 더 달려 경상북도 안동시로 들어섰어요. 지금 달리고 있는 길을 따라 계속 직진해줍니다. 이어 나오는 교차로를 차례로 통과해줍니다. 서이문이 있는 송야 사거리를 지나면 안동시 시가지가 있는 곳으로 이어집니다. 계속 직진해주고요. 이제 여기 송현오거리에서 좌회전해야 하지만 배가 고파오네요. 시계를 보니 오후 1시 20분이고요. 간단히 해결하기로 하고 안동시 시내로 좀 더 들어가 분식집이 보여 간단히 에너지 보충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송현오거리를 지나 5번 국도 경북대로를 따라 직진해줍니다. 그런데 이번엔 바이크가 배고프다고 하네요. 출발할 때 주유했지만 달린 거리가 있다 보니 어쩔 수 없네요. 조금 더 달려 봉화, 오울리 방향을 알리는 표지판을 따라 우측으로 빠져 915번 지방도 예봉로를 따라 이동합니다. 내비를 보니 영주호 근방에 주유소가 보여 영주호로 바로 안 가고 주유소에 잠시 들려 바이크 밥 주고 다시 출발합니다. 영주호에 드디어 도착했네요. 영주댐은 경상북도 영주시 평은면에 위치해 있는 곳으로 댐 안의 영주호 주변으로 공원화가 잘 되어 있어요. 버스편은 영주호 안쪽까지 동호 2주 단지와 금강 2주 단지 버스 정류장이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한 방문이 가능해요. 하지만 배차 간격이 길기 때문에 버스편을 이용한다면 미리 잘 알아봐야 해요. 주차는 호수 주변 공원에 무료 개방되어 있는 주차장이 있어 자차 방문을 할 수 있어요. 경상북도 영주시 평은면 오울리 쪽에서 도로를 따라 영주호로 들어서면 영주호 전통문화체험단지가 먼저 맞이해 주어요. 주변으로 산책로도 잘 되어 있어 잠시 걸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길을 따라 조금 걸으면 영주호 용마루 공원 1이 있는 곳이 나와요. 주차장은 무료 개방되어 있고요. 계단을 따라 오르면 쉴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쉴 수 있는 곳을 지나 경사진 길을 따라 올라보면 주변으로 공원화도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경사진 길을 따라 조금 더 오르면 무료 개방되어 있는 주차장이 나오고요. 조금 더 걸어 들어가면 카페 건물이 보이고 그 옆으로 전망대가 보여요. 전망대는 걸어 올라볼 수도 있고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올라볼 수도 있어요. 전망대에서 바라본 주변 풍경이 괜찮아요.
전망대를 내려와 반대편 길을 따라 이동하면 용마루공원 2로 이어지지만 경사가 급한 곳이 있어 산행에 익숙하지 않다면 되돌아 내려가서 길을 따라 이동하는 것도 괜찮아요. 전망대에서 용마루공원 1 입구로 내려와 길을 따라 걸으면 잠시 후 용마루공원 2 입구가 나와요. 경사로를 따라갈 수도 있고요. 계단을 따라가 볼 수도 있어요. 먼저 용미교를 건너고요. 용미교를 지나 용두교를 지나갑니다. 두 다리를 건너면 갈림길이 나와요. 급한 경사를 따라 올라가면 전망대가 나오고요. 전망대를 지나면 급한 경사가 없는 길을 따라 이동할 수 있어요. 다리를 건너자마자 나오는 옆쪽 보행로를 따라 이동하면 완만한 길을 따라 이동하게 되고요. 조금 걸으면 나오는 기념비 광장이 있는 곳에서 영주호를 조망해 볼 수도 있어요. 기념비 광장을 지나 산책로를 따라 조금 걸으면 메모리얼 기념물이 있는 곳이 나오고요. 조금 더 걸으면 평은역사가 나와요. 평은역사 주변으로 쉴 수 있는 공간이 잘 되어 있어요.